아, 진짜 오랜만에 하는 밤샘 토크 녹화입니다, 여러분. 와, 서도밴드의 광팬인 우리 조피디가 성화한 덕분에 성사된 오늘의 밤샘 토크. 서도밴드를 위해서라면 밤새 편집도 불사하겠다는 우리 조피디의 열정. 그래서 저도 부응해서 한번 열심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빨리 와라, 빨리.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네, 오늘 밤샘 토크가 모신 손님은요, JTBC 풍류대장 우승팀이죠. 서도밴드 여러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도밴드입니다. 오늘 밤샘 토크에 또 서도밴드가 함께 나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샘 토크 사상 역대 최다 인원을 이렇게 모셨는데요.
음,
아무튼 매우 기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풍류대장, 일대 풍류대장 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아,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풍류대장 탑식스하고 다른 소리꾼들이 함께하는 갈라 콘서트 전국 투어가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아주 큰 무대에서 이렇게 팬들을 직접 마주하고 공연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셨어요?
경기장에서는 정말 이번 갈라 콘서트를 통해서 처음 해봤었는데요. 느껴지는 어떤 공간에서 주는 느낌이 아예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때 직관하러 갔었거든요. 그 제가 갔을 때 서도 씨가 폭로를 하셨는데 어, 이 기타 치는 태희 씨하고 베이스 치는 태주 씨가 평소에 안 추던 춤을 다 췄다고.
아, 그게 저희가 그 이 라운드 사랑가 할 때 그게 방송에서는 이렇게 딱 이렇게 아웃 포커싱 되면서 잘 안 나왔는데 춤이라고 하긴 살짝 민망한 율동을 했는데 <laughs> 그걸 이제 코, 콘서트를 하면서 열심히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음. 아, 방송에서도 열심히 하셨었다. 안 보여줘서 그렇지.
네.
사랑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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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아니, 그래서 막 이렇게 숨차 하셨거든요, 공연 때.
아, 네, 맞아요. 숨이 차더라고요.
이거 그거 조금 하고 숨이 찼어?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일- 일단 그 앞에 관중분들이 되게 많으셨잖아요. 관- 아, 네, 되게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너무 더 잘해야겠다는 마음에
네. 음.
아, 스텝을 세게 밟았구나.
완전 세게 밟았어요.
음.
잘했네.
땅이 여기 좀 뭐, 아, 그런가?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laughs> 어쨌든 이제 관객들 앞에서 신이 나니까
네, 너무 신이
맞아요.
어, 평소에 밟던 스텝도 더 세게 밟았다.
났어요. 네.
안 밟던 스텝도 밟고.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제가 그때 공연에서 굉장히 재미있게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결승 무대 때 그 바다라는 곡을 선보일 때 그 이렇게 하늘색 이렇게 천 두른 의상 입으신 거 그게 굉장히 이렇게 성의껏 준비하신 건데 쓰레기 봉지 같다는 얘기를 들었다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네, 정말 근데 되게 다양한 그게 많았어요.
음.
쓰레기 봉지도 있었고 방역,
음.
방향. 음.
방역복 이야기도 있었고요.
음.
저희의 생각과는 다르게 바라봐 주신 것 같아서 조금 약간 너무 우스, 우습게 보였나라는 걱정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는 바다를 표현한 거거든요.
음. 음. <laughs> 아니, 그런데 저는 그 무대 의상을 무대마다 이렇게 좀 다른 컨셉으로 준비하셔서 방송사에서 준비해 준 줄 알았거든요.
뭐 저희 개인 의상도 굉장히 많은데 또 저기 앉아 계신 스타일리스트 선생님께서 함께 <laughs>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 곡, 곡마다 이제 컨셉이 정해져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런 옷을 입고 싶습니다 이러고 맨날 연락드려서 연락 좀 그만하라고. <laughs>
어, 그때 한 번은 그 데이트하는 줄 알았다고.
아, 맞아요. 매일매일 연락했거든요, 선생님한테.
네.
여기에 뭐 이런 걸 좀 달아주시면 어, 어떨까요? 막 이렇게. 그래서 아마 그런 최고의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laughs> 아니, 근데 그때 또 공연 때 또 폭로하신 것 중에 뭐가 있었냐면은 이런 멤버들의 그 패션이나 스타일에 대해서 평소에 서도 씨가 요구를 많이 한다고, 아, 서도는 요구를 많이 하고 우리는 서도한테 욕을 많이 해요. 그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다른 멤버들은, 아, 어?
주영이.
성현 씨가 그 얘기한 거예요?
네.
어. 음.
패션에 이제 이 친구는 패션에 관심이 엄청 많은 친구고 나머지는 평균 정도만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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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무대 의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몸에 막 많이 많이 뭘 달고 약간 막 뭘 하고 이러면 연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조금 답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적응이 덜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적응을 다 같이 해가고 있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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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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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멤버들이 욕을 하던 거는 과거의 일이고 요즘은 잘 부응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니, 욕을 하면서 입, 입어준다는 거죠.
네.
욕은
어.
아, 이게 뭐야?
계속해요.
아, 입긴 입는다.
네.
말은 따라준다.
네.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서도 씨는 얼마 전에 보니까 무슨 패션 화보도 찍으셨던데.
아, 네. 그 정말 감사하게도 잡지에서 연락이 와주셔서 인터뷰 하면서 같이 인터뷰 사실 요청으로 왔던 건데 이미지컷처럼 이렇게 들어간다고 처음에는 가볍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대문짝만하게 사진이 들어갈 줄 몰랐어요.
혹시 이렇게 제의가 오면은 모델 활동도 겸업하고 싶다는 그런 좀 야망을 갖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아, 저는 완전 하고 싶어요, 사실. 근데 뭐 변변치 않지만 그래도 뭔가 제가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항상 되게 좋아해가지고 또 패션도 항상 좋아하고 해서 화보 같은 작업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 어필을 좀 해보세요.
많이 전화주세요. <laughs> 요즘에 어떻게 한다더라? 이렇게 한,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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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연락 주세요.
아니, 요즘 사람 아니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요즘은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아, 이런 거에서 이제 티가 나가지고.
티내면 안 돼, 그런 거.
오케이 오케이.
진짜 요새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는 안 한대.
이렇게 한다고?
음.
신기하다.
옛날 옛날 말인가 봐요.
음. 아니, 평균 나이 이십육 세 밴드잖아요.
아,
그, 그죠.
<laughs> 네.
저희 때까지 이렇게 이거라서.
네. <laughs> 패션도 패션이지만 저는 서도밴드 음악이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조선팝이라는 장르가. 그런데 이제 풍류대장을 보면은 다른 팀 중에는 정통 국악만 하다가 처음으로 크로스오버에 도전하신 분도 계셨어요. 방송 때문에. 근데 이제 서도밴드는 늘 하던 음악을 하시는 거였는데 그 이유 때문에 오히려 풍류대장에 나갈까 말까 망설이기도 했다는데 맞습니까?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국악이 베이스로 깔린 프로그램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근데 국악기도 없고 사실 저희가 만들어내는 것들이 국악적인 요소가 아직은 덜하다고 생각을 해서 했었어가지고 과연 저렇게 정말로 인생을 걸고서 하시는 분들이랑 싸워서 이길 수나 있는 걸까 하면서 약간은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이제 제작진분들이랑 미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아무튼 그렇게 걱정하셨던 것과 달리 사실은 첫 라운드부터 라운드마다 굉장히 극찬을 받으셨잖아요.
와, 그냥 미쳤다.
존재해줘서 너무 감사하다.
어! 잘한다. 잘해. 급수가 달라.
뭔가 지금 지구를 살렸어 방금.
그렇지만은 이제 워낙 잘하는 팀들이 많으니까 아, 설마 우리가 우승까지 하겠어? 라는 거를 그렇게 쉽사리 예상하지는 못하셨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저희는 매 라운드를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 라운드 때는 무대를 하기 전부터도 막 심사위원분들도 그렇고 너무 막 기대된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그 부담감에 이제 더 세게 했는데 좋아해 주셨고, 그래 그러면 우리 우리 거 하고 내려오자 기분 좋게, 그냥 그런 마음으로 계속 해나갔던 것 같아요.
어, 결승에서는 이제 우승이 좌우되니까 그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곡을 선보일까가 정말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 마지막 결승전 무대에서는 바다를 해야 돼라는 거에 대해서는 전부 멤버들이 의견이 딱 통했던가요?
마지막 결정할 때는 다 동의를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되게 여러 가지 또 결승전이다 보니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 다 마음 내려놓고 그래, 우리가 원래 하고자 시작하고자 했던 그런 음악을 한번 들려드려보자 라는 마음이 맞아서 바다를 열심히 했죠.
음. 음.
근데 진짜 이 너무 식상한 답변이긴 한데 정말로 우승을 생각 안 하고 선곡을 이제 한 거죠.
음.
아무래도 기성곡도 아니고.
우리의 초심을 되돌아보자 뭐 이런 취지였던 건가요?
맞습니다.
음, 우리의 첫 곡이니까.
네.
네, 네.
의미가 저희한테 이제 남다른 곡이니까 이게 사람들한테도 잘 닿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하고.
무슨 너와 예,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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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그래서 그 라운드에서 그 팔백 점 만점에 칠백구십사 점, 어, 정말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을 걸로 예상하셨나요?
아.
네.
진짜 전혀 예상을 못했던 게 그 이 바다라는 곡이 사실 뭐 다른 심사위원분들도 우스갯소리로 말씀하셨지만 사실 가사도 몇 개 없고 그냥 계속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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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다가 끝나고.
네.
아, 아니, 우스갯소리라고 했잖아요.
아니라니까? 오케이.
가사 뭐 별거 있어요? 바다 몇 번 했잖아요. 그죠?
사실 어려운 곡이거든요. 이 곡으로 과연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을까? 이 생각 많이 하고 저희는 전혀 기대를 못했던 거예요.
근데 아마 그 점수가 발표되고 나서 저희의 리액션을 보시면 아, 저거 진짜 찐이구나, 진짜 아무도 생각 못했구나라는 걸 딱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전체 최종 점수의 사십 퍼센트가 반영되는 심사위원 최종 점수 팔백 점 중에 서도 밴드는 몇 점을 받게 될까요? 팔백 점 만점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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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구십사 점! 육 점 모자랐습니다. 만점에 육 점.
그런데 어쨌든 그 심사위원 점수에다가 사전 그 온라인 투표에다가 그다음에 이제 실시간 문자 투표까지 다 합산을 하고, 그리고 정말 피말리는 전현무 엠씨의 이제 광고 큐를 거듭하는 진행을 다 지나서 이제 우승팀은 서도입니다 하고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그때 누군가 멤버 중에 한 분이 쏜살같이 달려와가지고 서도 씨를 탁 안았는데 얼굴이 이렇게 가려져가지고 누군지 못 봤는데 그게 누구예요?
아, 저입니다.
아, 태희씨군요.
네, 일단 네, 저는 되게 말을 잘 듣는 학생이었어요, 예전부터.
네, 얼굴이 안 보였어요. 네.
그래서 이제
네.
갑자기 왜 그런 얘기를?
네, 그때 이제 전현무 엠씨님이
들어보자.
음.
아, 이거 발표하실 때 이제 팀원들 다 나오셔야 된다.
음. 오.
그 제일 먼저 나와서 이렇게 축하해주고 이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그럼 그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음. 음. 아, 그게 너무 기뻐서 뛰어나온 게 아니라 전현무 엠씨의 지침에 따른 거였던
아, 그런 거였어?
아, 물론 기뻐서 월-, 원래 약간
거예요? <laughs> 네.
그랬구나.
어, 일 등, 일 등, 이 등 후보가
좀 서운한데?
네.
그 김준수 씨랑 저희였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준수 씨는 혼자라서 뭐 뛰어나올 팀원이 없, 없으니까 이 등이 되더라도 뛰어가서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음. 음.
이렇게.
음.
발표 전부터 이러고 있더라고요.
아니, 막 계속 막 드렁드렁 하고 있더라고요.
이러고 있더라고요.
아, 그럼 같이 좀 준비를 하지 왜 뭐 혼자 나왔어?
근데 저희는 아, 진짜 아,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혀 예상을 못한 게 보시면 서도밴드입니다 하고 팍 튀어나가고 전부 다 그냥 서서 어?
혼자서, 혼자서 휘잉 하고 가서 뛰어났어요. 음.
이러고 있거든요, 그냥.
혼자 튀어나왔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하고 나서 딱 보니까 아무도 <laughs> 그냥 멀뚱멀뚱 서 있길래 어?
어. 음.
맞나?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멤버들 모두 나와주세요 이러고 나왔었어. 맞아.
칠 대 풍류대장은 이 두 팀 중에 바로 서도밴드 축하합니다. 네, 우리 멤버들 다 나와주세요. 네, 아, 서도밴드가 이천육백육십 점 사이 점의 최종 점수로 최종 우승을 차지합니다.
사실 저 제가 계속 앉아 있을 거예요. 거기 보면은 진짜 너무 어벙벙 해가지고 와, 네, 우승이라니 그냥 아 우승했구나 이러면서 터덜터덜 걸어가는 기억이 나는데 그때 되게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이게 꿈이냐 생시냐 뭐 그랬던 거는가?
그래도 여기까지 왔을 때에 어떻게 해왔는지가 되게 많이 생각이 나가지고 뜻깊었어요. 울지는 않았지만 <laughs> 되게 뜻깊고.
아, 그럼 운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날?
그쵸.
좀, 좀, 좀 울었어.
울먹, 울먹울먹 하고 있었어요.
음.
그때 마지막에 생방이 너무
그러니까 너무 벅차 올라와서 네.
top 쓰리부터 계속 울먹울먹 하다가 이제 top two
급해가지고.
아.
되니까 이, 여기까지 나와갖고 이제 울먹울먹 하고 있다가 팍 튀어나가더라고요.
동, 동작도 빠르고 감수성도 제일 예민한 멤버인 걸로.
네.
네, 그러시구나. <laughs> 근데 이제 서도 씨가 대표로 우승 소감을 하셨는데 막 엄청 벅찬 그런 소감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좀 담담한 의외로 그런 소감을 얘기를 하셔서
네.
앞으로 펼쳐질 더욱 새로운 시대의 풍류를 타실 준비가 되셨나요?
아, 이거는 뭔가 좀 준비된 멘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미리 생각해 두셨던 건가요?
아.
아니면 즉석에서 생각이 난 건가요?
사실은 이제 혹시 모를 어떤 그런 소감을 할 수가 있으니까 생각을 좀 했었어요.
<laughs> 어, 어, 역시.
근데 그 생방송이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앞에 이렇게 시간이 가는 게 보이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소감을 할 때 남은 시간을 보니까 이 분도 채 안 남아 있는 거예요, <laughs> 방송 종료가.
음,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해놨던 이런 쫙 문단이 있었는데 맨 마지막 <laughs> 문단만 말씀드렸어요.
어, 어, 그래도 정말 프로 방송러답게 남은 시간까지 다 보면서 멘트를 맞춰서 하시다니 이거는 하기 힘든 건데.
모, 모두가 정말 그 땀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거든요, <laughs> 생방송에.
음. 어,
이 분밖에 안 남았어. 아직도 해야
음, 맞아요.
음, 그러셨구나.
되는데.
저기 혹시 준우승 멘트도 준비하셨어요, 그러면?
준우승 멘트.
아니요.
어, 우승 멘트만 혹시 준비, 준비하셨던 것 같은데?
했습니다.
어, 여태까지 말했던 거 다 거짓말이었어요.
어, 이건 저희는 몰랐어요.
우리 다 예상 못했다며.
아, 예상, 아니, 만약에 하면 어, 너무 날카로운 <laughs> 질문을 갑자기. 어, 네.
거짓된 방송인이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우승 상금 혹시 받으셨나요?
아직 수령 못 받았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곧 받으실 텐데 받으시면 어떻게 배분할지 계획은 세우셨나요?
배분이요? 배분은 저희는 n분의 일입니다.
네, n분의 일인가요? 그럼 n분의 일 되면 어디다 쓰겠다는 것도 혹시 계획을 세워놓으셨나요?
저는 일단 저기 대출을 좀 깔라고. <laughs> 대출이 조금 있어가지고 대출을 좀 까고 <laughs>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또 다른 분들은요?
<laughs>
새로 저기 뭐야 이사를 가야 돼가지고 전세금을 조금 <laughs> 메꿔야 돼서.
저랑 똑같군요.
음, 다들 다 용처가 있네요. 우승 안 했, 우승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네.
다 이렇게 급하게 쓸 데가 있는데.
대출을 또, 또 받았어요. <laughs>
그럼 안마의자는 누가 가져갔나요?
안마 의자는 저희가 <laughs> 기부를 했습니다.
음. 아, 어디예요?
네. 천주교에서 운영하시는 그 노인분들 센터 같은 데에다가 기부를 드렸는데요.
음, 음,
저희도 사실 처음부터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희 부모님보다 더 많, 많이 쓰실 수 있는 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오,
되게 어쨌든 의료기기라는 목적이 있는 상품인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다 같이 기부를 하는 게 어떨까.
오, 음, 어, 진짜 잘하셨어요.
이야.
음. 아무튼 우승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지만은 얼떨결에 우승을 했는데 우승 소감은 미리 준비되어 있었다는 그런 얘기 <laughs> 잘 들었고요.
다 계획된. 어, 드럼님, 오늘 춘향이는 드럼을 치고 있사옵니다. 이제
뭐 시도 때도 없이 포옹을 하시더라고요.
응.
음.
끝나고 포옹하고.
굉장히 인상 깊게 봤습니다.
질투가 많이 났나 봐요.
목이 쉴 정도로 코러스 막 소리 지르고 내려왔는데 저거 그냥 한 거다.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갔다 해서.
살살살한 거다.
네, 제가
준수 형 하실 때도 막 제가 이렇게 했는데 그게 바짝바짝으로 <laughs> 되게.
아, 또 방송국 놈들이.